사십 세 이하 영끌족 또 벼락거지 될라. 지금 사십 세 이하 영끌족이 초영끌을 해서 할 수 있는 한 가장 많이 돈을 땡겨서 집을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프 한번 보실래요? 그래프 보시면 여러분도 놀라실 겁니다. 이게 한국 부동산에서 나온 그래프예요. 보시는 건 이 노란색이 사십 세 이하입니다. 지금 집값이 엄청 많이 올라가고 난리가 났을 때가 지금 예, 사십 세 이하가 영끌을 할 때거든요. 이 부분을 보면 영끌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특히 빨간색 보세요. 빨간색. 이 빨간색은요 사십 대예요. 사십 대. 사십 대도 지금 집을 사고 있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만 집을 안 사고 있어요. 오히려 떨어져요. 그러면 사십 대도 집을 사고 사십 세 이하도 집을 사고, 이것은 어쩌면 말입니다. 시장에서는요. 예, 시장에서는 우리가 경험을 했잖아요. 전형적인 어떤 위기의 상황이 충분히 닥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야, 시장 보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좀 끔찍하지 않으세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천이십삼 년에 올랐던 것처럼 지금 올해도 다시 영끌족이 나선다는 이야기잖아요. 저는 여러분 이런 게 충격적이네요. 그러니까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십오 주 연속 올라갔잖아요. 이십오 주 연속. 서울 집값만 하더라도 이십오 주 연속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장에서는 불안불안하죠. 뭔가 예, 정부가 대책을 계속 내니까 좀 좋아질까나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예, 지표는요 좋아질 모양이 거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두렵다는 이야기가 자꾸 자꾸 나오는 거예요. 자꾸 자꾸. 게다가 여러분 값만 올라가느냐? 그게 아니에요. 값만 올라가면 뭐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뭐 값이 올라가면 뭐 특정 부분에서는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거래량까지 많이 올라가잖아요. 거래량까지. 거래량까지 지금 폭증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지금 팔월만 하더라도 오천팔십오 건이거든요. 칠월이 팔천팔백이십일 건이에요. 서울에만. 서울의 경우만. 그러면 여러분 거래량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지금 예, 가격도 늘고 거래량도 늘고, 이 말은 여러분 집값이 올라가는 전형적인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가격이 늘고 거래량이 늘고 또 사십 대 이하가 영끌을 시작을 했고 사십 대가 집을 사기에 가담을 했으니 집값은 지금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가 지금 현장에서 계속 나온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여러분 사십 세 이하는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걸쳐서 나타난 거 있죠. 패닉 바잉이라고 해야 되나요? 공황 구매. 그때 집 안 사면 거지 된다는 이야기 많이 예, 시장에서 나돌았잖아요. 예, 그 이야기를 경험한 세대입니다. 부동산이 폭등하는 상승세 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시장에는요, 와, 이들이 또 벼락거지 될라 그러면서 초영끌에서 사재끼는 것, 이게 문제라는 거죠. 시장은 이걸 가장 걱정합니다. 심리가 이제 사자예요, 사자. 집 사자, 집 사자 하니까 은행에 가계대출이 적어진다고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까지 보면 벌써 말입니다. 예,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적어도 말입니다. 십사 퍼센트 이상이 늘었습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을 보세요. 육백구십이조 사천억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현재 칠백이십칠조 오천억 원입니다. 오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삼십오조 천억 원이 늘은 거예요. 야, 참 많이 늘죠. 이 정도면 여러분 충격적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만큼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문제는요. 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냐. 지금 사는 사람들의 심리가, 이게 심리가, 경제는 심리라고 하니 심리가 이미 말입니다. 지금 안 사면 안 돼. 이런 분위기가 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또 벼락거지 될라. 과거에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벼락거지 되는 거 많이 봤어. 거기에 심취돼서 시장을 잘못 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예, 물론 지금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시행을 하니까 좀 나아질 거라고 이야기해요. 시장에서는 뭐 최악까지는 안 가겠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심리를 통제하지 못하면 제가 봐서는 최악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또다시 폭등이라는 그런 사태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요, 진짜 완전 살얼음판 같아요.
예, 이게 다시 폭등할 조짐도 보이고요. 또 정부를 믿지 못하는 정책에 대한 예, 불신도 강하고요. 그런 것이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우리가 한번 지켜보자고요. 저는 여러분 집사자 이야기 안 합니다. 지금 제가 집사자 집사자 했을 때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까지고요. 이천이십삼 년은 십일월, 십이월, 일월이었습니다. 그때는 집을 사자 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집을 사자 이야기를 안 하잖아요. 지금 같을 때는 저는 거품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시장의 불안감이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어떤 식이든 공급을 할 거고 공급이 어떤 식으로 일어날지 좀 더 지켜보자고요. 대출도 막고 공급은 늘리고 그렇게 가면 좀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시장을 좀 더 냉철하게 보면서 시장 보셨으면 좋겠습니다.